여러분은 차에서 얼마 동안이나 버티실 수 있나요? 요즘 코로나십구가 슬슬 풀리면서 여행을 떠나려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땅덩어리가 가장 큰 나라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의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여행을 하려면 총 만 사천 킬로미터로 하루 육백 킬로미터씩 이십사 일이 걸립니다. 아니, 세상에 명절에 귀향길 차 속에서 세 시간만 있어도 답답해 죽을 지경인데 이십사 일은 진짜 죽고 싶겠네요. 반면 한국의 끝에서 끝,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기차로 두 시간이면 간다는 건 한국인이라면 모두 아는 사실이죠. 의외로 많은 외국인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나 봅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한국의 크기를 비교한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한국과 미국의 크기 비교해줌 이라는 제목으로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게시글을 보면 한국 지도를 미국에 붙여서 크기를 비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크기가 미국의 한 주 정도밖에 되지 않는군요. 이 글을 본 많은 해외 유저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다. 저 크기면 자원도 얼마 없을 텐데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는지 궁금하다. 라는 댓글에는 한국은 옛날부터 좁은 땅에서 외세의 침략에 살아남았다. 그들에겐 분명 특별한 유전자가 존재한다. 저 작은 땅을 가지려고 많은 나라가 한국을 괴롭혔다. 고 답했습니다. 또 이어지는 댓글에는 한국은 지리적 위치가 미쳤다. 무역하기에 최적의 위치임. 한국인들은 단군 할아버지 최고의 위치 선정이라고 하더라. 라며 이어갔습니다. 이 말대로 한국은 과거에 일본, 여진족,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몽골, 미국, 프랑스 등 아주 많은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았었죠. 이렇게 많은 나라가 넘볼 정도니 우리나라의 위치가 탐이 나긴 한가 봅니다. 또 다른 댓글로는 한국은 산이 많고 도로가 불편해서 여행하기에 좋지 않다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한국에는 산이 많이 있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봐도 평야는 보이지 않고 산이 보이죠. 그리고 앞서 얘기한 외세의 침략에도 산이 방어선 역할을 해준 덕분에 버텨낼 수 있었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이에 대해 어떤 유저가 너 한국 안 가봤지? 가봤으면 그런 소리가 안 나온다. 어디서든 세 시간 이내로 여행이 가능함. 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한국의 케이티엑스를 좀 타본 경험이 있는 외국인인 것 같네요.
케이티엑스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열차 팔 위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 바로 아래 순위인 이천십칠 년에 도입된 이탈리아의 고속열차 프레차로사는 실제 운행 최고속도가 삼백 킬로미터가 나오는데요. 한국의 케이티엑스가 이천사 년에 개통된 것을 생각하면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실제로 레딧의 한 유저는 더 개쩌는 거 알고 싶어? 한국은 엄청 빠른 열차가 존재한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시간이면 갈 수 있음. 이라며 한국의 케이티엑스에 대해 칭찬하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댓글들 몇 개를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낭비되는 공간이 적은 것 같다. 버지니아는 팔백오십만인데 한국은 오천이백만임? 미국은 땅은 크지만 사람이 없는 곳이 많다. 한국이 부럽다. 나는 대구에 와 있는데 아무리 먼 곳도 세 시간이면 감. 저 작은 땅에서 삼성과 현대가 나왔다니. 부산행 기차를 조심해라. 좀비 나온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더 많은 소식을 들고 돌아올 테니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